안녕하세요, 높은산입니다. 6월 24일 월요일, 오늘은 12품종 올려보겠습니다. 사계, 보름달, 입변산반, 아가씨, 남산관, 문수봉, 온누리, 성경, 천비소, 원홍설, 만물, 천종무지, 이렇게 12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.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. 1번은 요 사계입니다. 작년 신화가 때깔이 아주 끝내주는 그런 품종입니다. 근데 아쉽게도 요 뒷대에서 조금 요 탔습니다. 요 탔는 이유는 무늬 소출을 끝에부터 녹을 못 치워서 요래 타는 겁니다. 병증에서 타는 게 아니고 끝에 녹을 이런 식으로 녹을 좀 주고 소출을 시켜야 되는데 여기 녹을 갖고 나오질 않아서 이렇게 좀 끝이 좀 타버렸습니다. 요 뒤에가. 그게 너무 아쉽습니다. 이게 만약에 타질 않고 정상적으로 깨끗하게 있다면 가격이 엄청난 고가로 지금 촬영될 겁니다. 근데 요 전지는 아주 깔끔하고 이상적으로 좋습니다. 요 뒷대가 좀 탔는 게 너무나 아쉽습니다. 요 사계 요 내촉, 요 탔는 것까지 다 해가 내촉 9에 1.0, 가격은 300만원입니다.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사계 한번 틀어봤습니다. 무늬는 아주 예술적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뒷대들이 이렇게 탔는 것들이 너무나 아쉽습니다. 요 촉수는 요 내촉입니다. 뿌리는 말할 것도 없이 깔끔하게 좋습니다. 신화도 요 밑에 하나 지금 달아가 있네요. 요 나중에 요 두 촉 두 촉 나눠 가지고 따로 배양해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름철이라 가지고 지금 따개지는 못하는데 가을에 두 촉 두 촉 따개 가지고 배양해도 충분한 그런 가치성이 나옵니다. 사계 내촉 9에 1.0, 가격은 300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2번은 요 보름달입니다. 보름달인데 조금만 쉽게 요 뒷대가 조금 요 노대가 요 나는 갈비 현상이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. 촉수는 그래도 요 세 촉입니다.
뭐 노대가 나고 갈변 현상이 생기고 이러면은 가격은 또 저렴합니다. 촉수는 세촉이라도. 오늘 또 보름달 또 저렴하게 또 설명을 해봅시다. 그리고 또 보름달은 전국 대회에 대통령 상도 받은 그런 품종입니다. 지금도 여전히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. 예전에는 너무 가격이 고가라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거 하나 키워보는 게 소문이랐는데 요즘은 가격이 많이 착해져서 쉽게 근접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가 왔습니다. 보름달 세촉 10에 065, 가격은 135만원입니다. 이것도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보름달은 홀라당 한번 틀어봤습니다. 뿌리는 이렇습니다. 여기 한 촉 뜯어 먹었습니다. 뜯어 먹고 신화는 현재 이렇게 옆에 신화는 현재 이렇게 지금 자마가 하나 생기고 있습니다. 하얗게 이렇게 요 신화를 이렇게 틔우면은 충분한 가치성이 나오는 그런 보름달입니다. 뭐 세촉인데 가격이 135만원일 적에는 조금 부실하다는 걸 좀 느꼈어야 됩니다. 이건 우리 좀 요거는 초보님들이 구매를 하지 마시고 배양에 조금 자신이 계시는 그런 고수분들 계시면은 요 신화만 잘 키워도 충분한 그런 가치가 나올 수 있는 보름달입니다. 보름달 세촉 10에 065, 가격은 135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3번은 요 입변 3반입니다. 이게 자, 요 입변 3반에서 설명을 잠깐 드리겠습니다. 요는 단엽서반 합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요 품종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요거보다 작은 거를 우리 소장가님이 두 분 갖고 계시는 거, 작은 거 한 분을 구입해 가지고 유튜브에 80만원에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또 맞아 오늘 요걸 또 빼가 왔습니다. 요거는 그거보다 더 키도 크고 좋습니다. 이게 전에 한번 올린데 배추서라 그래 가지고 한번 혼난 적이 있는데 절대로 그 배추서가 아닙니다. 이게 안 타는 그런 황색 산반입니다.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이 키워 놓으면은 상당한 난초가 될 수 있는 이게 합천서 서반으로 산치되어 가지고 배양을 하다 보니까 아주 멋진 산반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촉수는 요 지금 뒤에 쫑대까지 해가 3촉인데 요걸 2.5촉으로 이렇게 쳤습니다. 요 품종은 앞에 하나 유튜브에서 판매가 되고 여기 두 개가 마지막입니다. 입변 3반 2촉, 2.5촉, 10에 1.0, 가격은 100만원입니다. 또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
뿌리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
아주 진청의 요 황색 산반입니다. 이런 진청의 황색 산반이 잘 들기가 귀합니다. 이 품종은 분명히 잘 키워놓으면 대박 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뿌리도 이렇게 건실하게 좋습니다. 신화도 지금 잘 달려 가지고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요 흠이 요 보면 약간 스크래치가 이렇게 있습니다. 스크래치가 요 입장에 보면은 스크래치가 약간 있습니다. 어디도 이거는 종자이기 때문에 아주 우수한 그런 품종입니다. 높은 산에서 한 번씩 추천하는 품종이 있습니다. 이것도 적극 한번 추천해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이거 뭐 다른 사람이 팔면 이거 분종 단엽 산반이라고 하는데 단엽 산반이라고는 하지는 않겠습니다. 이거 외순종이기 때문에 키가 많이 이래 크는 그런 개체가 아니고 아주 짧게 빵빵하게 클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입변 3반 2.5초, 10에 1.0, 가격은 100만원입니다.
감사합니다.
4번은 아가씨입니다. 아가씨도 아가씨 나름. 이 아가씨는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아가씨입니다. 때깔이 끝내줍니다. 이 정도로 색깔이 잘 든 아가씨 색깔을 내가 최근에 보지를 못했습니다. 근데 요 뒷대는 색깔이 조금 탈색이 되었습니다. 요거는 조금 탈색이 되었는데 요 작년촉은 때깔이 너무 좋습니다. 보면 눈이 완전히 빨려 들어갑니다. 아가씨 색깔이. 아가씨 색깔 이쁘고 좋은 것들은 가격이 비싸요. 이거 뭐 중국 아가씨도 아니고 우리 동양미인 정통 아가씨입니다. 아가씨 두 촉 15에 1.1, 15에 1.1, 가격은 200만원입니다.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정말 아가씨가 색깔이 뽀대가 나고 아주 자태가 좋습니다. 신화도 아주 왕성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 다 캐놓으면은 아주 멋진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.
뿌리는 다 털지 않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이 구매를 하실지 안 하실지 몰라 가지고 조금 고가 난초들은 현재 뿌리를 다 털지 않고 이렇게 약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뿌리는 말할 것 없이 건강하고 좋습니다. 뿌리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. 아가씨 두 촉 15에 1.1, 가격은 200만원입니다.
5번.
감사합니다. 5번은 남산관입니다. 요즘 또 남산관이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. 남산관 두 촉을 또 오늘 우리 소장님께 가서 또 어렵게 또 입시를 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해봅니다. 난초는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. 되게 건강해요. 남산관 두 촉 15에 09, 가격은 260만원입니다. 이것도 약식으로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남산관 한번 털어보았습니다. 뿌리는 신화는 잘 내리고 있고, 신화는 잘 자라고 있고, 신화에 또 뿌리가 두 개가 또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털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뿌리는 잘 모르겠습니다. 현재 상태로 보기에는 뿌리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또 요 신화가 다 크면은 아주 멋진 자태가 되겠습니다. 남산관 도초 15에 09, 15에 09, 가격은 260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6번은 요 문수봉 작촌 놈으로 또 이렇게 두 촉을 또 갖고 나왔습니다. 요즘 문수복 잔잔한 거 올리면은 많이 잘 나갑니다. 근데 또 이런 큰 작들은 가격이 짱짱해요. 아직까지 이거는 작이 좋습니다. 난초도 아주 깔끔하고. 문수봉 두 촉 19.5에 095, 19.5에 095, 가격은 150만원입니다. 복륜복색 중에서는 문수봉이 현재 지금 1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최고 핫하게 꽃도 이쁘고 또 구매력도 좋고 가격도 지금 현재 많이 착해졌지만은 그래도 문수봉은 가격이 다른 난초들보다는 가격이 좋습니다. 또 이것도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
문수봉.
한번 털어보았습니다. 뿌리 사진은 뿌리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근데 현재 아직까지 신화가 달지를 않았습니다. 신화가 곧 안 달겠습니까? 신화는.
지금 현재 제 눈에는 현재 신화가 보이질 않습니다. 요 밑에 여기 보면은 자마가 하나 지금 움츠리고 있는데 요 자마가 지금 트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뿌리는 막 깔끔하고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문수봉 두촉 19.5에 095, 가격은 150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7번, 7번은 요 온누리 또 하나 들고 나와 봤습니다. 온누리가 좀 작지만은 그래도 요 신화가 아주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뱅글뱅글 돌아 가지고 요 온누리가 약간 서성으로 이렇게 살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 소장가님에 의하면은 요 분주를 해준 데에 대해서 다른 쪽에서 호가 터졌다고 그래 연락이 왔답니다. 근데 그거는 내가 눈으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들은 대로 한번 이래 방송을 한번 해봅니다. 온누리 두촉 9.5에 08, 9.5에 08, 가격은 25만원입니다. 요 신화까지 같이 그냥 촉으로 두 촉으로 쳤습니다. 이것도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온누리 뿌리 한번 틀어보았습니다. 뿌리는 뭐 큰 문제점은 없습니다. 요 신화가 요 되게 맑게 오는 요 서성으로 이렇게 나오는 온누리들이 잘 터진답니다. 난초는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. 요번 기회에 또 온누리를 하나 입실하여 또 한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온누리는 울산서 거의 공급이 되었습니다. 온누리 두촉 9.5에 08, 9.5에 08, 가격은 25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8번, 8번은 중투화소심 성경입니다. 또 성경을 또 입수해 가지고 또 한번 올려봅니다. 오늘 올리는 거는 전부 다 우리 소장관님 집에 가서 직접 들고 온 난초들입니다. 난초가 이렇게 이 손에 갖다 저 손에 갖다 상인들한테 손을 타지 않는 그런 난초들입니다. 또 요 신화에도 요 지금 중투 무늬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은 촬영 장소가 조금 바뀌어 가지고 좀 어둡게 나오는데 내일부터는 다시 조정을 하겠습니다. 성경 중투화 소심 성경 두 촉의 신화 두 개, 두 촉의 신화 두 개, 상작입니다. 이 사이즈는 21에 09, 21에 09, 가격은 43만원입니다.
자기 아주 좋아요. 이거 금방 이거는 꽃 달 수 있는 막 이거 올게 키우고 냉이 되면은 바로 꽃 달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. 성경 두촉 21의 영구, 가격은 43만원입니다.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성경 한번 틀어보았습니다.
입니다.
뿌리는 뭐 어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. 나무랄 데 없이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. 무늬가 요 중투 무늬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성경 두촉 21의 영구, 가격은 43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요 9번은 요 천비소, 아주 쬐깐한 천비소 하나 들고 나와 봤습니다. 이거 정말 쬐깐합니다. 요 중간에 요 보면 중간 잎에 쬐깐한 여기에 보면은 스크래치가 약간 있습니다. 신화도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 중투화로. 중투화 소심, 천비소, 복색 소심으로도 가끔 불리고 있는데, 그냥 색깔을 잘 냈을 적에 복색 소심으로 빈정하지만은 현재는 복색 소심이 아닙니다. 너무 적어가지고 수태에 말아 놓으면 난초 찾는다고 아마 욕볼 겁니다. 그거 충분히 그 점 감안하십시오. 천비소 한쪽 6cm입니다. 6cm인데 폭은 너무 적어가지고 제가 안 쟀습니다. 6cm에 아주 좀 적은 폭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가격은 18만원입니다. 그냥 또 재미삼아 이런 종자 한번 또 키워보시라고 한번 올려봅니다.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천비소 요 앞쪽에 뿌리는 요 두 가닥, 아주 깨끗한 뿌리 두 가닥이 이렇게 있습니다. 뒤에 요 벌브에 요 짧은 뿌리가 하나 있고, 그 뒤에 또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. 요 벌브는 썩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 요 벌브는 요 벌브가 지금 뭐 그래 벌브가 뭐 단단합니다. 현재 뿌리 두 가닥을 보면 되겠습니다. 난초는 조그만하게 작아요. 뭐 가격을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. 가격을 한 15만원으로 재조정해 보겠습니다. 천비소 한 촉 6cm, 가격은 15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요 10번은 원홍설입니다. 원홍설은 지금 또 여전히 인기가 있이 많이 나갑니다.
또 요 색설화 중에서는 원홍설만큼 또 인기 있는 품종이 없습니다. 다른 난초 가격이 많이 떨어진 만큼 원홍설도 가격도 많이 폭락을 했습니다. 요즘은 다 그냥 난초 배양하기 좋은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. 비싼 난초를 많이 갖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은 이 말 들으면 좀 섭섭하겠지만은 또 요즘 또 새로 또 난초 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났고, 또 옛날에 비싸가지고 못 키워봤던 난초들은 요즘 또 구입해 가지고 배양하기 좋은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. 원홍설 세초 11에 08, 11에 08 가격은 22만원입니다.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원홍설 한번 털어보았습니다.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또 신화가 여기 지금 하나 올라오고 있고, 요도 또 지금 또 신화가 또 지금 하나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요쪽 신화에 다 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아마 올 가을 되면 5촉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. 생강점도 다 살아가지고 이렇게 내려가 있습니다. 요 세 촉에 22만원이니까 가격은 촉에 한 7만원 꼴 정도 이렇게 치겠네, 그죠? 요 신화값 두 개 해가지고 만원 치면은 21만원에다가 5천원, 5천원, 만원, 이런 만원 치면은 난초는 가격 저렴합니다. 이 정도면은. 원홍설 세촉 11에 08 가격은 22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11번, 11번은 주금두화 만물입니다. 만물을 요 아주 깔끔한 만물 두 촉에 신화 하나를 또 입수해 가지고 또 한번 올려봅니다. 정통 주금두화 중에서는 만물이 제가 누누이 설명했듯이 만물이 정통 주금두화지, 그죠? 색상이 아주 진한 주금색으로 잘 들어오는 그런 주금두화입니다. 우리가 만물을 뭐 짜달실이 우리 구독자님한테 이제 하도 설명을 많이 해가지고 상세히 설명 안 해도 다 아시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. 주금두화 만물 두촉 11에 1.0 가격은 23만원입니다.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뿌리는 다 안 털어도 뭐 아주 그냥 말할 것도 없이 깔끔하게 좋습니다. 신화도 아주 잘 나오고 있고 뿌리는 깨끗하게 좋습니다. 주금두화 만물 두촉 11에 1.0 가격은 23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요 12번은 요 천종무지입니다. 또 천종무지 작은 거 또 하나 입수해 가지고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. 천종무지도 가끔씩 터지는 그런 행운이 있습니다. 우리 로또겠지, 그지요?
터지면은 로또, 안 터지면 쪽박은 아닙니다. 얘도 그냥 천종무지 가격을 물고 있으니까요. 천종무지 두 촉 8에 07, 8에 07, 가격은 15만원입니다. 그리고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. 뿌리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 뿌리는 뭐 깔끔하게 좋습니다. 이 정도면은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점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요 올시나에도 요 뿌리가 이렇게 하나 중간에 있는 뿌리가 요 내려가고 있습니다. 난초는 작아도 깔끔하고 좋습니다. 요 형광으로 한번 비춰 보겠습니다. 혹시 속장에 뭐가 선이라도 있는지 현재로서는 안 보입니다. 아쉽게도. 배골은 아주 맑고 좋습니다. 느낌이 좋아요. 천종무지, 그건 현혹하는 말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 속지 마세요. 천종무지 두 촉 8에 07, 가격은 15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높은 산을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 오늘은 높은 산에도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면서 서장관님 집에 가가지고 난수를 좀 이래 입수해 가지고 올려봅니다. 좀 작고 에리에리한 것은 우리 초보자님들은 구매를 좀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가 저거 사가 키우겠나 자신이 없으면은 무조건 헐탁고 훅 사지 마시고 그런 거는 조금 고신님들이 종자가 없으신 분들은 재미삼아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늘 높은 산들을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.